오늘은 이제 비시즌에는 이제 식단을 어떻게 할까 많이들 궁금하시죠? 저 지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지금 93kg 정도 되고요. 그 영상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아마 제가 이제 똥폼 잡으면서 하는 그 영상이 보일 거고, 이제 비시즌에서 이제 많이 궁금해하는 게 식단을 어떻게 짜냐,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냐고 이제 물어보시는데, 솔직히 이제 비시즌에는 계획 없이 먹어요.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막 먹는데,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탄수화물 양을 무조건 늘립니다. 탄수화물 양이 무조건 1순위고, 그 두 번째가 단백질이고, 세 번째 솔직히 지방 섭취는 잘 안 하게 돼요. 비시즌에는 지방 섭취를 막 그렇게 따로 막 챙겨서 하는 편이 아닌데, 탄수화물 무조건. 그러니까 단백질을 조금 먹더라도 저는 항상 탄수화물 양을 엄청 먹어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지금 체중 증가를 하는 편인데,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더 안 찌우고 싶은데 이제 몸무게 계속 올라요. 왜냐면 계속 이제 몸에서는 계속 배고프고, 배고프면 또 계속 먹으니까 찌울 수밖에 없어. 근데 아마 저도 한 제가 볼 때는 100kg까지는 솔직히 무난하게 찌울 것 같은데, 근데 100kg까지 찌우면 이게 나중에 다이어트 때 너무 힘드니까 또 문제긴 한데, 일단은 제가 요번 이제 비시즌은 1년을 이제 통째로 이제 비시즌을 보낼 건데, 한번 몇 킬로까지 찍나 한번 <laughs> 체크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